안녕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강의는 일 번 일. 물질의 구성, 일. 물질의 기본 성분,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요, 모든 물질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음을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자, 일단 모든 물질, 여러분들이 물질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물질이 어떤 것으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가 주변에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볼 수가 있죠. 자, 선생님이 지금 입고 있는 이런 옷이라든지, 여기 있는 펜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칠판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은 모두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물질들에는 어, 예를 들면 철도 있을 수 있고, 나무도 있을 수 있고, 물도 있을 수 있고, 더 다양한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물질들이 그리고 도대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가, 이거를 세세하게 파고들어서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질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그래서요, 이 지금 물과 땅, 그리고 꽃, 이렇게 해서 서로 만물의 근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에는 이 물질의 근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땅 혹은 물일 수도 있고 혹은 또 다른 것일 수도 있겠죠. 자, 물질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이렇게 집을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물질이라고 하는데, 이 물질이라는 것은 원소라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원소의 정의를 잘 아셔야 되는데, 원소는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 되는 것, 이것을 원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물질을 이루는 것이지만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분해되지는 않고, 그 다음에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 되는 것을 원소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물을 가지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도 하나의 물질이죠. 물을 쭉 분해를 해보면은 물을, 어, 물을 구성하고 있는 어떤 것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나눠지지 않으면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 되는 것, 즉 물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 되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수소와 산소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은 나누다 보면 어떤 기본적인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게 되는데, 예를 들면 물 같은 경우엔 방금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었죠. 자, 이런 옷 같은 경우에는 산소도 있고 그다음에 탄소도 있고 수소도 있고, 자, 다양한 원소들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물질들은 이러한 원소들 말고 엄청나게 많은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게 되죠. 자, 그럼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물질들은 또 어떤 원소로 되어 있을까를 알아봐야겠죠. 자, 각 물질을 이루는 주요 원소가 무엇인지 스마트 기기로 검색하여 알아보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강의를 듣고 있다는 거는 컴퓨터나 핸드폰으로 어, 이 강의를 듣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네이버나 뭐 다음 구글에 검색을 하셔가지고 자, 나무젓가락을 이루는 주요 원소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여기 힌트가 있죠. 자, 나무젓가락을 일단 나무를 이용해서 만들게 됩니다. 자, 그럼 나무는 식물이고 식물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쭉 검색을 해보면 나오는 것이 아마 탄소, 수소, 산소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끝내기 아쉬우니까 나무젓가락 말고 쇠젓가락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무엇인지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물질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교과서를 바탕으로 한번 찾아보면, 자, 일단 여기 나와 있는 물 같은 경우에는 수소와 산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주 먹는 설탕이 있죠. 설탕은 탄소, 수소, 산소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근데 플라스틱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탄소, 수소, 산소 등 산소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원소들이 결합해서 만들어지고, 자, 도시락 쌀 때 자주 보는 이제 알루미늄 호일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이라는 원소로 이루어져 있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소금 같은 경우에는 나트륨이라는 원소와 염소라는 원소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자, 아까 찾았던 나무젓가락은 탄소, 수소, 산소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가 자주 먹는 삶은 달걀은 탄소, 질소, 수소, 산소, 황 이런 여러 가지 원소들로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포크는 철, 크로뮴, 니켈 등 다양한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우리 몸 또한 다양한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물질들은 어떤 원소로 이루어졌을까? 자, 일단 모든 물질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자, 모든 물질은 원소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죠. 자, 원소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원소가 되겠죠. 그래서 알루미늄 포일과 같이 한 가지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도 있고, 그 다음에 물, 소금, 나무젓가락처럼 수소, 산소, 탄소 등 다양한 원소로 합쳐져서 구성되어 있는 물질들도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었던 물질은 무엇으로 이루어졌을까에 대한 답은 물질은 기본 성분이 되는 원소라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고 일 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원소는 다른 물질로 분해된다, 되지 않는다. 자, 원소는 다른 물질로 더 이상 분해가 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우리가 이제 좀 더 배우다 보면은 우리 지구상에, 아, 그리고 우주상에 존재하는 원소는 총 열, 백열여덟 가지라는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볼 수 있는 물질의 개수는 엄청나게 많아요. 일단 책, 나무, 뭐 나무젓가락, 플라스틱, 유리 뭐 등등해서 물질이라고 하는 거는 종류가 수만, 수천 가지가 됩니다. 자, 근데 원소의 종류는 백십팔 가지밖에 없는데 왜 물질의 종류는 수만 가지가 될 수 있을까요? 그 까닭을 무엇인지 설명해 보도록. 자, 일단은 원소의 종류는 백십팔 개밖에 없지만 물질을 이루는 것은 하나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물질도 있지만 여러 가지 원소들이 복합해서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물질도 있어요. 그리고 수소, 산소, 탄소가 만들어져, 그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것도 하나의 물질로만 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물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원소들의 조합으로 수많은 물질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원소의 종류는 제한적이지만 조합되는 원소의 종류와 수에 따라서 수많은 물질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물질의 기본 성분, 원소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